안녕하세요. 자, 이번에는 이제 운학이에 이어서 이한이한테 왔습니다.
안녕하세요. 이한입니다.
일단 첫 번째, 요즘 내가 가장 꽂혀 있는 것은?
데뷔 후에 제 모습에 대해서 꽂혀 있습니다. 카메라 앞에서 있을 때 제가 어떤 모습으로 담길까를 많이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.
음,
제가 다양하게 영화를 보는데 그 About Time이란 영화를 제일 좋아해요.
어. 그다음에 좋아하는 계절.
저는 겨울을 좋아해요.
요즘 가장 많이 듣는 노래.
요즘은 그 어셔님의 노래를 좀 듣고 있습니다.
자, 그럼 마지막 질문입니다. 평생 하나의 메뉴만 먹을 수 있다면?
저는 젤리를 먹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맞아. 젤리 러버죠. 좋아하는 것 젤리, 젤리, 젤리.
맞아요.
저희 노래가 세 곡 있잖아요.
네.
몇 번 곡이 제일 마음에 드나요?
일단 노래 자체를 많이 듣게 됐던 건 2번인 것 같고, 저희가 춤을 추다 보니까 그런 안무나 이런 전체적인 걸 비교해 봤을 때 전 1번이 가장 좋았습니다.
결국은 저랑 취향이 같네요. 좋습니다.
이거 하이파이브인데요. 안녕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